내 고장 칠월은 청포도가 익어가는 시절. 이 마을 전설이 주저리 주저리 열리고 먼데 하늘이 꿈꾸며 알알이 들어와 박혀 하늘빛 푸른 바다가 가슴을 열고 흰 돛단배가 곱게 밀려서 오면 내가 바라는 손님은 고달픈 몸으로 청포를 입고 찾아온다고 했으니 내 그를 맞아 이 포도를 따먹으면 두 손은 함뿍 적셔도 좋으련. 아이야, 우리 식탁에 은쟁반에 하얀 모시수건을 마련해 두렴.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도 그대에게 보내드린 안부편지 윤채연입니다. 네, 엊그제 작은 더위라는 절기 소설을 보내고 새롭게 맞이한 월요일입니다. 사실 이 시기는 장마전선이 중부지방을 가로질러 장기간 머무르기 때문에 폭염과는 또 다른 고온 다습한 날씨로 자칫 예민해지기 쉽습니다. 이 습한 기온에서 잠시 벗어나고 싶어 선택한 청포도는 칠월의 시로 많은 이들에게 애송되고 있습니다. 올해는 청포도 시인인 이육사 탄생 백이십 주년이라고 하네요. 그의 시 청포도라는 단어에는 맑고 싱싱한 기운이 가득 담겨 있습니다. 그쵸? 청포도가 익어가면 푸른 바다 저만치서 고달픈 몸으로 청포를 입고 온다는 누군가를 기다리는 것은 어떤 의미일까요? 이 시를 굳이 독립에 대한 의지와 저항의 시로 읽지 않아도 지금 암울한 현실에 지쳐있는 우리 앞에 저 포도송이처럼 새 시대를 열려는 맑은 영혼을 가진 누군가가 희망찬 발걸음으로 다가와 주길 바라는 마음이 있습니다. 그리고 습하고 지리한 장마철이지만 고달픈 몸으로 투사적으로 시를 쓰고 살았던 이육사의 시집 안으로 잠시 들어서길 바라는 마음을 담아 오늘도 그대에게 안부편지를 건넵니다.
굿모닝, 반갑습니다. 오늘은 칠월의 두 번째 월요일이네요. 여름 장마철로 들어서서 그런지 습한 기운이 가득합니다. 장마철의 이 습한 기, 날씨는 우리를 쉬 지치게 하지만 사실 뉴스를 통해 들어오는 여러 사고 소식은 더 우울하고 답답합니다. 화재나 교통사고 등 비슷한 사고가 반복되는 것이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지금 이 땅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들에 대해 우리 또한 자유로울 수 없으니까요. 칠월은 장마철이지만 상대적으로 아름다운 꽃들이 만발하는 시기라 다채롭고 향기로운 꽃들이 때로는 우리에게 활력을 불어넣어 주기도 합니다. 쌍문동 골목 단독주택 담벼락에 피어오른 능소화가 어찌나 예쁘던지요. 높은 줄기 가득 꽃봉오리가 피어나 나무 담장을 휘두른 그 풍경이 아름다워서 많은 이들의 발걸음을 멈추게 만들었습니다. 네, 지난주에는 사무실로 반가운 친구가 방문했습니다. 몇 년 전 제가 근무하던 공간에서 사회복무요원으로 근무했던 친구인데 그동안 안부가 궁금했다며 찾아와 주니 어찌나 반갑고 고맙던지요. 사람이든 공간이든 다시 찾아온다는 것은 그리웠다는 말이고 또 머물렀던 동안이 나쁘지 않았다는 것일 테니까요. 그쵸? 예상치 못한 만남이 반가웠던 탓일까요? 문득 우리가 오늘 누군가의 그늘에 앉아 쉴 수 있는 이유는 오래전에 누군가가 나무를 심었기 때문이라는 워렌 버핏의 말이 떠오르며 지난주 근무지 이동으로 제 옆으로 배치받아온 직원의 마음이 살짝 궁금해지더라고요. 제 의지와는 전혀 상관없지만 어찌되었든 제 옆으로 와서 새롭게 만나진 인연이니 잘 지내보려고 합니다. 내가 불편한 마음이면 상대 역시 그럴 테니 새로운 공간에서 저라는 사람을 만나는 그녀의 시간이 편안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고 보면 시작보다는 끝이 좋은 인연이 진짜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 살면서 누군가의 기억 속에서 내가 떠올려질 땐 작은 미소가 지어질 수 있도록 조금 더 따뜻한 사람이 되어야겠습니다. 안녕.
우린 고요한 밤 바다를 좋아했지. 소란한 맘을 감춰줬으니 낮게 부서지는 잔잔한 노래에 가끔 한숨을 잊기도 했지. 내게 불어온 바람은 벅 차가웠지. 힘이 많은 걸 놓쳐버렸지. 지친 나무 틈에 몸을 숨기기엔 너무 커버린 내가 미웠지. 문득 돌아보면 그날의 네 마음이 내겐 얼마나 큰 위로였는지. 가끔은 넘어질 거야. 오늘은 괜찮을 거야. 흐트러진 마음을 쏟아내도 괜찮아. 내가 옆에 있을게. 넌 말없이 그냥 울어도 돼. 흐린 맘이 남지 않게 내가 너의 바다가 돼줄게. 나도 몰랐었던 그날의 내 마음에 너는 얼마나 큰 힘이 됐는지. 가끔은 넘어질 거야. 오늘은 괜찮을 거야. 흐트러진 마음을 쏟아내도 괜찮아. 내가 옆에 있을게. 넌 말없이 그냥 울어도 돼. 흐린 맘이 남지 않게 내가 너의 바다가 돼줄게. 조금 늦어져도 괜찮아. 쉬어가도 좋아. 내가 너를 사랑할게. 다시 아침이 오면 조금은 괜찮을 거야. 하루만큼 우리가 어른이 됐으니까 내가 옆에 있을게. 넌 말없이 내게 기대도 돼. 지친 맘이 닿는 곳에 내가 너의 그 밤이 돼줄게. 고마웠어 내 어린 밤들아.
네, 방금 들으신 노래는 최유리가 부른 밤바다입니다. 대한민국 싱어송라이터로 따뜻한 음색이 특징인 가수인데 잔잔한 위로를 담아 건네는 선율이 좋더라고요. 아마 밤바다라는 곡은 혼란스러운 삶의 흐름 속에서 서로를 향한 위로와 위안에 대한 마음을 노래한 것이 아닌가 싶어요. 듣다 보니 문득 돌아보면 그날의 내 마음이 내겐 얼마나 큰 위로였는지라는 가사가 귓가에 맴도네요. 또 어두운 밤바다 앞에서 찾는 그 고요함의 깊이가 간절해졌습니다. 네, 진초록 가득한 칠월을 지나며 어려운 현실을 견디면서도 또 내일을 희망하게 만드는 이육사의 시 청포도를 한 번 더 생각해 봅니다. 지금보다는 조금 더 평화로운 삶을 이루고자 하는 육사의 마음을 엿보는 것 같기도 해요. 시인이 살고 있었던 그 오래전 시대와 또 현재의 시대가 별반 다르지 않다고 생각하니 더 슬퍼지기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린 또 이 현실을 인식하고 우리가 해야 할 일들을 치열하게 해나가야겠습니다. 저는 다음 주 월요일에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대본 진행의 윤채원, 녹음 편집 락피디, 제작에는 은행나루마을 방송국이었습니다.